베이트 타브. 그러면 이 바트라는 낱말이 원래는 바나라는 세우다라는 뜻이거든요. 그곳에서 그 벤이라는 아들이 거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세우다라는 바나에서 지금 아들이 나오고 딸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그 바나라는 세우다라는 의미가 뭐를 세운다라고 말할까요? 쉽게 얘기하면 집도 세우는 거고 또 십자가도 세우는 건데, 그러면 우리 주님은 바나라는 아니면 그 바트라는 것은 십자가를 세우는 중심을 얘기해 주는 거예요. 마음 안에 십자가를 세우는 자가 딸이에요. 그래서 야곱의 딸이 세겜 땅에 딸들을 보러 갔더니 이렇게 하면서 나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실상은 디나의 아름다움으로, 디나는 진리가 있는 자잖아요. 그죠? 디나는 진리의 아름다움으로 그 하몰의 아들 세겜이 그를 그의 아름다움에 덮쳐진 것이죠. 그러면 이런 거잖아요. 실상은 디나는 그 땅의 딸들을 보러 갔는데 실상은 우리 주님은 디나를 어떻게 역사하시냐면 완벽하게 강도당한 것처럼 남자가 내 안으로 들어와 버렸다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 주님께서는 그곳에서 할례를 말해요. 그렇죠? 그래서 하몰이라는 거, 흰몰이 다 할례예요. 같은 거예요. 하몰의 아들 세겜이잖아요. 같아요. 그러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 할례라는 십자가를 얘기해 주기 위해서 야곱의 딸인 디나를 세겜 땅으로 보내준 것이죠. 그래서 그 나라하고 가나안 땅 족속들하고 이스라엘하고 서로 화평을 누려요. 내가 니들이 좋아하는 거 할게. 니들이 좋아하는 거 우리도 하고. 그래서 한 나라를 만들어 버려요. 누구 때문에? 디나 때문에, 딸 때문에 만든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십자가로만이 화평을 누린다라고 지난 시간에 에베소 2장 16절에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디나 사건은 십자가 사건이고 그 십자가 사건은 온 인류를 화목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참 사랑이었다라는 것이죠. 그게 딸이에요. 그럼 딸이라는 게 어디서부터 나온다 했죠? 베레시트에서. 그렇죠? 베이트하고 타부가 딸이에요. 그러면 처음부터 우리 주님 베레시트는 그리스도인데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 안에서 십자가를 세워놔 버린 것이 베레시트예요. 태초에 이런 거예요. 그러면 태초에라고 말하면 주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일을 시작했구나라고 봐야 되는 거예요. 그게 태초예요. 그냥 이 땅에 창조하는 것은 그냥 우리가 그냥 막연히 알고 있으면 돼요. 그건 정확히 하나님 안 알려줘요. 그건.
주님은 베레시트라는 그리스도가 너희 안에 들어갈 거야를 정확히 알려주지 다른 거는 정확히 알려주지 않아요. 언제 창조됐는지 그거 말이 정확히 없잖아요. 그죠? 모르잖아요. 그냥 있으라 있으니까 있었고 뭐 흙으로 사람 만들었다 뭐 이렇게만 알지. 그렇죠? 그리고 뭐 동물들은 또 말씀으로 만들었다 또 이렇게만 알잖아요. 그렇죠? 그럼 동물들은 말씀으로 만들었는데 왜 인간은 흙으로 만들었냐고. 그럼 우리가 생각하듯이 아, 저 밖에는 흙덩어리로 사람을 만들었다 그러면 그게 말이 돼야 안 돼? 안 되는 거예요. 말씀으로 우리를 졌다라고 봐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지금 야곱의 딸을 통해서 우리 중심 안에는 반드시 십자가만 뚜렷이 세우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이 바트라는 딸이 성서에 또 어떻게 쓰였고 어떻게 말씀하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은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우리 주님께서는 산상수훈에서 복음을 말씀하시고 평지수훈으로 내려오시죠. 그때 내려오면서 나병 환자, 중풍병자를 고쳐주면서 죽은 자를 살리고 소경의 눈을 띄어요. 그런데 마태복음 9장 14절로 15절로 이렇게 읽다 보면은 거기 가니까 한 회당장의 딸 야이로의 딸이 죽어버렸어요. 그때 예수님께 뭐라고 그래요? 우리 딸이 당장 죽었사오니 우리 딸을 살려주옵소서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회당이라는 게 뭐냐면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 이런 교회 같은 이런 예배 드릴 수 있는 처소를 갖고 있는 사람을 말한단 말이에요. 예수님은 그런 세상 육적인 교회를 세운 분이 아니에요, 절대. 그냥 있는 회당 쓰고 집에 들어가서 사람들을 교회로 세워나간 거예요. 예수님은 그 일만 하셨어요. 그래서 회당장 딸 야이로의 딸이 죽었을 때에 우리 주님은 그를 즉시 뭐라고 불러요? 내 딸이 죽었습니다 했을 때 예수님은 그에게 뭐라고 그래요? 달리다 쿰 이렇게 얘기해요. 소녀야 일어나라 그런단 말이에요. 딸이 죽었다고 말하는데 회당장은 소녀야 일어나더라 이렇게 하거든요. 그럼 소녀라는 게 뭐냐면 알마예요. 알마. 알마는 아인이에요. 아인. 아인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로 말미암아 그 사역 속에서 진리를 익힌 상태를 처녀라고 얘기를 해요. 그러면 딸이라는 건 십자가를 얘기하고 처녀는 그 복음을 뭐예요? 익힌 자란 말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은 죽었다 살아나야 되는 게 정석인 거예요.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왜 주님이 너희는 이미 십자가에 죽었다라는 말이 뭐냐면 이제는 더 이상 나로 살지 않는다라는 거죠. 과거의 나가 아니라는 것이죠. 새롭게 된 그리스도인 나로서 주님의 뜻을 따는 자를 뭐라고 그래요? 새롭게 죽었다 살아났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래서 누가복음 15장에서도 뭐라고 얘기해요? 야, 둘째 아들은 죽었다 살아난 자 아니냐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죽었다 살아난 분이 예수 그리스도고 또 죽었다 살아난 자들이 곧 우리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부활의 생명 안에서 지금은 살게 되는 것이죠. 막연하게 죽으면 천국 가 이런 게 아니고 부활의 생명 가운데 지금 안에서 살고 있는 자들이 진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죠.
그렇죠? 알지도 못해서 뭐 구름 타고 오니 어쩌니 구름 쳐다보고 그러면 안 되죠. 구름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니죠. 그죠? 우리 주님은요, 구름들이라는 말씀 안에 온다라는 얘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다 바깥에 있는 구름 타고 온다고 그거 쳐다보고 있어요. 우리 주님이 영이 무슨 그런 구름을 타냐고. 말도 안 되죠. 그러니까 우리는요, 수천, 2000년 동안 속고 있었던 거죠. 재림이 뭔지도 모르고 부활이 뭔지도 모르고 예수님이 어떻게 우리에게 강림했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이미 강림에 와 있는데 다른 예수를 쳐다보고 있어요. 백마 타고 내려온다고 그걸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이건 이런 뜻이에요. 우리가 복음을 깨달으면 우리가 말은 이렇게 사역하는 거란 말이에요. 진리를 가지고 이 땅을 향해서 나아간단 말을 백말 타고 우리 주님은 함께 사역한다라고 요한계시록 19장에 얘기하는 거예요. 복음을 모르니까 예수님이 저 하늘나라에서 저 하늘의 눈으로 보는 것처럼 백마를 타고 그것을 뚜벅뚜벅 타고 내려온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는 반드시 딸로부터 처녀로 또 엄마로 이렇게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라는 것은요, 알렙을 가진 자, 알렙을 배운 자를 엄마라고 얘기해요. 그럼 엄마는 뭘 탄생시키죠? 예수 그리스도를 낳지요. 육적으로는 자녀를 낳고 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낳는 것이죠. 그게 엄마예요. 그래서 딸 처녀는요, 반드시 십자가에 죽고 그 십자가가 뭔지 익히는 게 여러분들 처녀란 말이에요. 알마라는. 그거를 정확히 모르면